자, 여러분, 미국의 여러 대형 자산운용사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상장하려고 신청했는데, 근데 에스이씨가 이에 대한 결정을 원래 예정보다 한 달 더 미룬다고 통보했어요. 블랙록, 위즈덤트리, 피델리티 같은 큰 회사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에스이씨는 아직 결정을 내리지 않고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고 연기를 했어요. 일단 에스이씨는 공식적으로 최대 이백사십 일 동안 신청에 대한 검토 시간을 가질 수가 있는데 지금까지도 그 시간을 꽉 채워 사용한 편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 연기도 어느 정도 예상은 되었던 것 같아요. 이제 중요한 날짜죠. 에스이씨가 비트와이즈에 대해서는 시월 십육일, 그 외 대부분의 회사들에 대해서는 시월 십칠일, 그리고 발키리에 대해서는 시월 십구일에 최종 결정을 내릴 거라고 해요. 그리고 추가로 에스이씨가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을 거절했는데 워싱턴 디씨 연방항소법원이 이 결정을 다시 심사하라고 판결했고 재판부는 에스이씨의 이 결정이 불합리하다고 보고 있는 거죠. 결과적으로 에스이씨의 이번 연기로 인해 우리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확정적인 소식을 알게 될 때까지는 조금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무려 주말부터 이렇게 수익 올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수익률 내는 거, 아, 이거 정말 쉽지 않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여기 이분 수익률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다들 수익률 잘 내고 잘 따라와 주고 계십니다. 저희는 말도 안 되는 수익률로만 운영하는 무료방이 아닙니다. 이런 기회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백 퍼센트 무료 상담 서비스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세력 종목, 스트라이크 같은 종목들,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해서 언제 매수할지 언제 매도할지 이런 정보를 모두 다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구독자님들도 무료 상담 받아보시면서 함께 수익을 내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여기로 숫자 구 보내주시면 돼요. 밤낮 없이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답장해드리고 무료 상담 진행해드릴게요. 그럼 구독자님들, 이런 수익률 함께 경험해 보실 분들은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자, 이번엔 웨이브에 대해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 웨이브가 강력한 하락 추세를 성공적으로 돌파하면서 특히 주목해야 할 게 바로 거래량인데, 이 정도 규모의 거래량이라면은 개미 투자자들의 물량은 절대 아니고, 일반적으로 개미 투자자들의 거래량은 이 정도로 나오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매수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자금이 들어가잖아요. 이처럼 큰 규모의 거래량의 자금이 들어올 때 대규모 매수자가 있다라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보통 고래라고 생각하지만 상어일지도 모르죠.
자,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상승 추세가 계속 된다면 당연히 좋겠지만 고래들의 행동 패턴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돼요. 그들은 가격을 어느 정도 높이고 다시 팔고 높이고 다시 팔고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물량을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떠넘기는 거죠. 이렇게 팔아치우고 다시 하락했을 때 또 가격을 끌어올리고 이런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반복해요. 장난질이죠, 장난질. 이러한 현상은 특히 잡 알트코인에서 잘 보이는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자, 웨이브에 대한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정확한 매수 시점을 잡아서 손익 비율이 좋은 지점에서 투자를 하고 손절가를 적절하게 설정해서 단기적으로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까지는 뭐 문제없이 괜찮아요. 자, 마스터카드와 디지털 자산기업 넥소가 새로운 암호화폐 거래 기능을 제공한다고 해요. 이십이 년부터 넥소랑 마스터카드는 제휴를 맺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거래 혁신을 위한 새로운 기능을 도입했다고 해요. 그게 뭐냐면 넥소 제공카드에 듀얼 모드라는 기능을 추가해서 직불이든 신용카드든 쉽게 전환해서 쓸 수 있게 된 거죠. 이렇게 도입된 새로운 서비스는 결제를 더욱 간편하게 해주고 디지털 통화와 기존 금융 사이의 연결도 강화했다고 해요. 그리고 진짜 꿀팁! 넥소카드는 전세계 일억 개 이상의 마스터카드 가맹점에서 쓸 수 있어서 해외 거래 수수료 걱정도 없다고 하니 정말 편리하겠죠. 넥소의 창업자 안토니 트렌체프도 이 듀얼 모드 기능 카드 출시로 넥소가 암호화폐 분야에서 더욱 돋보이는 혁신가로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했다라고 아주 자신있게 말했어요. 여러분 정말 기대가 되네요. 넥소와 마스터카드의 이런 협력, 그죠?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